그랬더니 이 무당, 이 어린 무당이 우리 형을 딱 보더니, 내가 옛날에 가라오케 일할 때였어요. 근데 이제 그 엄청 유명한 무당 선생님의 제자가 온 거야. 근데 무슨 어려, 너무 어려. 애기야, 애기. 무슨 내가 애, 그 당시 애기라고 할 정도면 완전 이 스무 살? 스물한 살? 그 정도 나이야. 근데 내가 이제 그때 내가 친한 형이랑 나랑 같이 있었는데, 나랑 친한 형이 게이 애인이 있었는데 그 애인이 이제 무슨 빚 관련된 걸로 이제 돈 같은 걸로 이제 사고를 쳐갖고 헤어지게 된 거야. 그래갖고 이제 근데 그 돈을 뭐 어떻게 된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돈을 어느 정도 일부는 이 형이 갚아야 되는 그런 상황인가 봐. 그러니까 뭘 옛날에 같이 했었는데 그게 삐 끝났는데 이제 돈을 같이 물어줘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이 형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데 자기가 여지껏 벌어놨던 돈을 다 잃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어. 그래갖고 이제 출근을 하는데 맨날 출근하면 막 아 씨발 씨발 이러는 거야. 족같는 하루 막 씨발 돈을 왜 버는지 모르겠다면서 막 이러고 출근하던 형이었어, 나랑 같이. 근데 이제 그 우리 가게에 자주 오던 이제 무당 선생님이 한 명 있는데 그 무당 선생님은 자주 와서 모르고 있었는데 그 신제자는 내가 또 처음 본 거야. 그 무당 선생님이 항상 오면 우리를 오만 원씩을 줬어. 그러니까 야, 나도 고생하는데 너네들은 안 힘들겠니? 나도 얘기 듣고 사는데 너네들도 맨날 우리 얘기 들어주자니? 이러면서 약간 배려심이 좀 많은 무당 선생님이었어. 근데 점사 같은 거는 일절 안 해줘. 그러니까 약간 어설픈 무당들은 술집 오면은 가끔가다 막 너는 좀 집 마당에 뭐 사과나무가 옛날에 있었지? 막 이지랄해. 약간 말도 안 되는 이제 무당들은 이게 돈을 안 받아도 가끔가다 꽂히면은 이게 입에서 막 툴툴 내뱉는데 다 틀려. 근데 이제 이게 좀 어느 정도 짬밥이 있는 무당이든가 아니면 좀 이름 네임밸류가 있는 무당 같은 경우는 이거 내 말을 많이 아껴. 아끼고 아끼고 다 이러다가 이제 진짜 이제 점사를 볼 때 돈을 받을 때 이제 그 점사를 봐주는 약간 그런 이제 또 <clears throat> 공짜로 점 안 봐준다 뭐 이런 거겠지. 그래서 누가 밖에서 보면 무당 선생님인지 모르는데 워낙 유명해갖고 티비도 많이 나오고 알 사람들은 다 알아. 돈도 잘 쓰고. 그래갖고 이제 막 우리 올 때마다 오만 원씩 주니까 우리는 또 앉아갖고 어 선생님 오셨습니까? 여, 선생님 반가워요. 또 이러면서 이제 우리가 막 상대를 해줬지. 근데 이제 어느 날 이제 제자를 데려와갖고 이제 제자가 와, 와, 이제 왔는데 이제 막 제자가 이게 뭐 자기 스스로 컨트롤이 안 되나 봐. 점사 봐주는 게 컨트롤이 안 되나 봐. 신내림 받은 지도 별로 안 됐으니까. 근데 막 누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있잖아? 손님이 많잖아. 가라오케 오픈된 노래방이잖아. 그러니까 어떤 손님이 나와갖고 예! 막 이렇게 노래를 불러. 아 씨발! 막 이렇게 노래를 불러. 그러면은 쟤 최근에 헤어졌네 이래. 갑자기 그 제자가 오면 우리한테 막 존댓말을 써요. 막 이제 아우 형 안녕하세요. 네 안녕하세요. 저 제자예요. 무슨 선생님 제자예요. 막 이러다가 갑자기 뭐 술 먹다가 막 이러더니 뭐, 뭐, 뭐 이거를 막 무슨 앞에 물건 같은 게 있으면 물건을 막 갖고 이래. 막 이래. 그리고 아우 얘 왜 이렇게 정신 사납게 이렇게 달그락거리니? 막 이러면은 노래 부르는 애한테 최근에 애인, 애인이랑 헤어졌네 이러면은 <clears throat> 우리가 가게 안에서 손님들의 얘기를 들어주는 직원이니까, 가라오케 직원이. 그러니까 얘가 해, 엊그저께 헤어졌는지 씨발 한 달 전에 헤어졌는지 우린 알아. 근데 얘가 이틀 전날 헤어진 거야. 어. 그리고 어? 내가 이러고 어? 좀 신비로운 거야. 그래서 어 맞잖아. 어머 신비롭네 이래갖고 어 어떻게 하- 어떻게 알았어? 이러니까 어? 네? 그냥 느낌이 그래서요 이러는 거야. 그러더니 이제 그 무당 선생님이 막 이래. 그러면 아 죄송합니다 선생님 또 이래. 그래갖고 어, 또 또 아 이제 무당 선생님은 이제 아가리 닥쳐라 이런 소리인데 제자는 또 이제 컨트롤이 안 되니까 막 그러는 것 같아. 그래갖고 또 막 술을 먹다가 이제 뭐 저기 뭐 앉은 이제 영감 손님 혼자 앉으면은 이제 아유 딸이 장사가 좀 안 되네 막 이래. 갑자기 또 얘가 그러면은 또 이제 영감 영감 혼자 온 그 선생님 레파토리를 어느 정도 알잖아. 근데 진짜 딸이 국수집을 해요. 근데 국수집을 하는데 그때 가게를 넘긴다 만다 아우 그것 때문에 너무 골치 아파 죽겠다라는 얘기를 나한테 했었거든. 근데 딸이 있는지는 또 어떻게 알고, 게이바에 게이 손님인데 그 사람이 딸이 있는지는 또 어떻게 알고, 그 사람이 장사하는지는 어떻게 알고, 장사가 안 되는 건 또 어떻게 아는 거야. 이게 그냥 아유 자식 있네 이것도 아니고 자식 연달아서 세 개를 다 맞춰버리는 거야. 그러니까 너무 이게 이게 신빙성이 없기에는 말이 안 되잖아. 그래갖고 내가 그때 약간 술 먹다가 내가 아무 말도 안 하고 내가 멈칫했다? 이러고 이렇게 내려놨어. 그러고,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돈 나눠서 갚아야 된다는 우리 가게 그 같이 일하는 형이 이제 과일 썰고 손님 상대하고 설거지 다 하고 이제 잠깐 쉬러 앉았어. 그랬더니 이 무당, 이 어린 무당이 우리 형을 딱 보더니 야, 그 돈 안 갚아도 되는 돈이야 이러는 거야. 앉자마자. 그래갖고 내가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이 형도 이제 당황하잖아. 그래서 뭔 소리야? 내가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니 내가 설명을 했지. 여기 선생님의 제자인데 신내림 받은 지 별로 안 됐대. 그런데 내가 그 얘기도 했어. 저기 영감 선생님 장사하는 딸 있는 거랑 장사하는 것까지 맞추고 제 애인 헤어진 거 방금 맞췄다? 내가 그러니까 이 형이 너무 놀래갖고 이제 어, 왜, 왜요? 그랬더니 갑자기 몰라요? 저도 그냥 갑자기 튀어나온 말이라 모르겠어요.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여튼 그러고 너무 신기하고 나는 안 맞춰주더라고. 씨발 나도 한마디 좀 해주지. 나는 끝까지 안 해주더라고. 그래갖고 이제 그러고 이제 우당탕탕탕탕 이러고 이제 어 감사합니다 이러고 이제 그 무당 선생님이 원래 갈 때 오만 원을 주는데 무당 선생님이 나한테 이제 우리한테 하는 말이 야 우리가 그래도 좋은 정보 준 거 같으니까 오늘은 팁 없음 이러는 거야. 그래갖고 어 알겠어요, 맨날 주시는데 뭐 안 주셔도 돼요 이러고 이제 보냈어. 보냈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일주일 이랬는데 이 형이 그 돈 나눠서 갚아야 된다는 거 있잖아. 그게 뭐가 잘못돼 갖고 뭐가 이렇게 삐끗 나갖고 그걸 안 갚아도 된다라는 거야, 그 형이. 그러니까 한 방에 갚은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천만 원을 갚으면 여지껏 한 삼백, 사백 정도를 갚은 상태였어. 그리고 남은 금액이 약간 아주 약간 남아있는 상태였는데 그게 어느 정도 삐끗 나갖고 나머지 금액을 안 갚아도 된다라는 그런 얘기를 들은 거야. 그래갖고 이러고 난 다음에 이제 일을 좀 어느 정도 하고 내가 이제 가게를 한번 옮긴 적이 있는데 옮긴 가게에서 그때 봤던 이제 시- 신내리 받던 제자가 우리 가게 애들이랑 놀러 온 거야. 그래갖고 내가 이제 애들 있는 앞에서 얘 너 하던 일은 어떻게 됐니? 이럴 순 없잖아. 그래갖고 가만히 있다가 걔 화장실 갔을 때 쫄래쫄래 쫓아가갖고 얘 요새는 무슨 일해? 이러니까 아 저 형 관뒀어요 이러더라고. 그래서 왜? 이랬더니 그냥 자기랑 적성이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만뒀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이- 이거 방울 흔드는 거. 그래갖고 왜, 왜 관뒀어? 이러니까 아 그냥 그런 게 있어요 형. 아유 죄송해요 뭐 이러더라고. 그래서 아유 나한테 죄송할 건 없지. 그래서 요새는 무슨 일해? 이랬더니 무슨 그림 그린대. 그래갖고 어 그랬더니 원래 원래 전공이 그림 그리는 거였는데 갑자기 그렇게 삘이 꽂혀갖고 이제 그쪽으로 넘어갔는데 자기는 그림 그리는 게 더 적성에 맞는다고 그림으로 돌아갔다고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알기로 그림으로 뭐 이렇게 마음 안정시켜주는 그런 거 한다고 그런 얘기 소문은 들었는데 확실하진 않고 심리치료 뭐 그런 거를 해주는 그런 거를 한다고 그러더라고.